오셨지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 오시면서 무슨 생각 하셨어요? 어, 저는 오면서 계속 지난 시간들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그런데 지난 삼 년의 시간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우리에게 가장 확실히 남아있는 것은 모르겠다는 것뿐입니다. 모르겠다. 어, 오늘 복음에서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을까요? 몰랐기 때문이죠. 잘 몰라서 그랬던 거죠. 어, 잘 모르겠다. 이게 도대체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무슨 일인가를 우리는 아직도 잘 모르겠다는 것이 가장 큰 생각인 것 같아요. 잘 모르겠다. 그 잘 모르겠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 일어난 것일까라고 하는 이 생각이 우리 마음 안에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킬까. 어, 목포에 들어오면서 그 노란 리본들이 쭉 걸려있고 옆에 많은 분들이 적어놓은 글귀들 다 보셨죠. 어, 이제 봄이 오고 개나리가 피어나고 있는 시간인데 그 노란 걸개들이죠. 걸려있는 그 글, 글귀와 그, 어, 뭐랄까요. 이런 무늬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뭔가 모르게 하여튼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한편으로는 그랬고 또 한편으로는 아, 뭔가, 어, 세상을 떠난 분들을 다시 돌아오게 맞아들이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어서 한편으로는 참 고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거기를 좀 지나서 세월호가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는 목포 신항을 다 거쳐 오셨지요. 어, 저는 제 자신한테 깜짝 놀랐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지금까지 무수히 많이 보아오셨죠. 세월호를 화면을 통해서. 저는 타본 적이 없으니까 직접 본 적, 본 적은 없었는데, 아, 그게 그, 그 누워있는 그 배가 뭐라고, 그거를 직접 보니까, 배를 보니까 굉장히 지금까지와는 굉장히 다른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는 어제 그 미수습자 가족들이 목포항에 이렇게 앉아서 배가 들어오는 걸 보면서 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저는 친인척 관계도 아니고 사실 알지 못하는 분들의 죽음인데도 그 배를 보니까 굉장히 특별한 감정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되게 가슴이 아픈 음, 생각이 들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가족들의 비길 바는 물론 못 되죠. 어, 세상에 자식을 잃은 부모를 일컫는 말이 없고, 어, 자식을 잃은 상처를 극복하기에 세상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삶은. 우리의 삶에서 해결할 수 있는 정도의 고통은 아닌 것이죠. 어, 가족들과 부모님들의 마음에 비길 수는 없지만 우리 모두도 다 상처를 받았구나라는 생각. 우리 모두는 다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내 마음을 나도 잘 모르지만 그 배를 보니까 눈물이 나고 노란 걸개들을 보니까 고맙고 어, 따뜻하게 느껴지고 하는 것이죠. 어, 우리 마음에 있는 이 많은 상처들을 누가 치유해 줄 수 있을까? 물론 우리 서로서로가 격려하겠지만 누가 치유해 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 저는 어, 우리보다 먼저 세상을 떠난 어, 분들, 하늘나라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을 이 희생자들 이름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어, 우리 마음의 공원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어, 만약에 생각해 보시면 한 번도 우리나라 전체가 모든 사람이 동시에 한날에 어디에선가 이들을 추모한 적은 없어요. 몇몇 사람들이 가슴 아파했을 뿐이에요, 사실은. 만약에 우리가 이 일이 왜 일어났는지를 정확히 모르지만 차차 최선을 다해서 밝히더라도 우선 이 일이 일어났을 때 어딘가에 이들의 영혼을 모셔드릴 수 있는 공원이 있었다면, 나무가 있고 풀이 있고 나비가 나다, 날아다니는 따뜻한 공원이 있었으면, 거기에서 모두가 한 마음으로 이 슬픔을 애도했다면 우리의 삶이 달라졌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불행하게도 우리에게는 그런 공간은 없었지요.
멋있네요, 아주. 멋있어요. 몇 가지가.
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삼 일을 있다가 나와서 외칩니다.
팔도 안 아프.
참, 정말로 참회하지 않으면, 정말로 뉘우치지 않으면 이곳은 망할 것이다 라고 하지요. 그리고 예수님의 삼 일간의 죽음도 세상 모든 것을 다 무의미하게 만드는 허무한 죽음이었지만 그 뒤에 차츰차츰 사람들을 일깨워가는 무엇인가가 있었듯이 삼 년이 지났습니다. 어, 우리 삼 년 만에 밖으로 나온 우리 아이들과 세상을 떠난 또 다른 영혼들은 하늘나라에 지켜보시겠지만 어, 무엇인가 상징물이잖아요. 그죠? 우리 마음을 담고 있는 저 우리가 삼 년 만에 밖으로 나왔는데 어, 우리들에게 어떤 회개를 요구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이들이 죽었을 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왜, 왜 이게 무슨 일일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 우리는 사실 당일날도 그랬고 그 다음날 몇 달 동안도 그랬고 사실은 지금까지도 무슨 일이 왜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잘 몰라요. 그렇죠? 아무도 잘 몰라요. 정확하게 알 길은 없지만 막연하게, 막연하게 생각을 해봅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가져왔던 물질에 대한 끝없는 탐욕, 그것을 무한히, 무한히 허용하는 그 탐욕에 너무나, 너무나도 너그러운 어떤 세상에 우리가 포함된, 우리가 포함된 세상에 이 아무렇지도 않아진, 무감각해진 이런 삶들이 혹시 우리 아이들을 죽게 했다면 지금부터는 다시는 그것에 무감각해지지 않겠다. 누군가를 죽일 수도 있는 내 탐욕에, 스스로의 탐욕에 절대로 무감각해지지 말자. 그리고 그런 세상 안에서 그것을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어쩔 수 없는 듯이 받아들이고 사는 것은 정말로 큰 죄다. 천천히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잘 모릅니다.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잘 몰라요. 앞으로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천천히 잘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왜 이런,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를 조금씩이라도 알게 되면 자식을 보낸 부모님들의 마음에 아주 작게라도 무엇인가가 메워지는 시간이 찾아올지도 모르죠. 그분들의 시간은 지금은 멈춰져 있으니까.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시간은 흘러가지 않죠.
우리들도 다 상처를 받았어요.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았고 그 배 철판 밑바닥만 봐도 눈물이 나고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해주지 못했지만, 할 수 없었고 해, 해주지 못했지만 우리는 삼 년 전에 그들을 추모할 수 있는 어떤 공원이나 공간이나 무엇인가를 마련하지 못했어요. 개인적으로 속상했을 뿐이죠. 어, 만약에, 만약에 무엇이 그들을 죽게 했는가를 정말로 우리가 알게 된다면, 혹시 우리의 삶의 어떤 부분이 그들을 죽게 했는가를 우리가 알게 된다면 그 삶의 무게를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그 삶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혹시라도, 혹시라도 그랬다면, 어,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들과 가족들과 우리에게 남겨진 가슴 아픈, 아픔들을 극복하고자 한다면 적어도, 적어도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거나 죽게도 할 수 있는 그런 탐욕스러운 삶들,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고 탐욕스러운 그 삶들, 그것을 내가 벗어나고 싶고 거부하려고 노력하고 절대로 타협하지 않겠다는 마음가짐이 없이 앞으로도 계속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가 짐승하고 다를 바가 뭐가 있는 사람들이겠습니까? 어, 무엇인가 우리 아이들이 무엇인가를 여러분에게 말하려고 합니다. 어, 그동안 감춰져, 감추어져 있던 어떤 권력의 비리인지, 혹은 우리 마음속에 있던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어떤 삶의 모습인지, 혹은, 어, 가능하지 않은 삶의 고통에서도 희망을 간직하게 하려는 어떤 것인지 모르겠지만, 음, 우리는 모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조금 더 알고 싶고 서로가 치유받기를 원하고 가족들을 위로해 주기를 원하고, 그것은 하느님께서 하실 수 있겠죠. 우리가 하기엔 너무나 힘든 일이니까. 그리고 우리 마음에 큰 공원을 지어서 거기에서 아이들이 행복하게 웃고 지내는 모습들을 바라볼 수 있기를 우리가 다 함께 기다리고 있습니다.